오늘 이야기할 인물은 천구백구십 년대 북방 여러 지역을 뒤흔든 여관 연쇄 살인범 리진둥입니다. 불과 몇 달 사이 그는 다섯 개 성과 열한 개 도시를 떠돌며 연쇄 범행을 저질렀고 여관에서만 최소 열두 명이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를 잡기 위해 경찰은 수천 명의 병력을 동원했지만 그는 한동안 흔적을 남기지 않은 차에 도주했습니다. 그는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요? 어떻게 이 길로 들어섰고 결국 어떤 단서로 붙잡히게 되었을까요? 이제 모든 일이 시작된 시점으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리진둥은 천구백칠십 년 시월 팔 일 허베이성 한단의 평범한 농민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처음 그를 본 사람들은 흔들리는 눈빛과 능숙한 말투 뒤에 감춰진 위험한 기운을 기억했다고 합니다. 중학교를 졸업한 뒤 그는 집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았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했지만 범죄 이야기책과 괴담에 빠지면서 쉽게 돈을 벌고 싶다는 욕망이 커져갔습니다. 그가 처음 발을 들인 범죄는 갈취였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갈취로 징역 구 개월을 선고받았지만 구체적인 사건 내용은 알려진 바가 많지 않습니다. 복역 중이던 리진둥은 전혀 반성하는 모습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다른 수감자들과 잘 어울리며 지냈고 하루 종일 어떻게 하면 크게 돈을 벌 수 있을지만 생각했습니다. 출소를 앞두고 사형수 왕젠쉰이 아내와 아이를 부탁하자 리진둥은 돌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출소 후 그는 그 약속을 저버리고 돈 생각에만 매달렸습니다. 어느 날 그는 돈 한 푼 없는 지갑을 주웠고 안에는 위안장핑 신분증 한 장만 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그 신분증을 버리지 않고 챙겨두었습니다. 출소 후 그는 가진 돈도 뚜렷한 일자리도 없었습니다. 그는 한방을 노리고 고리대금으로 이천만 원을 빌려 한단과 상하이를 오가며 반년을 뛰었지만 거래는 한 건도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돈은 다 사라지고 빚만 남자 그는 결국 강도를 떠올렸습니다. 결국 리진둥은 위험을 무릅쓰고 큰 일을 벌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택시 한 대를 속여 빼앗은 뒤 되팔아 돈으로 바꾸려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운전기사의 경계심을 너무 가볍게 봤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십일 그는 현금을 노리고 삼십 대 초반의 왕씨 택시기사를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외진 곳으로 유도한 뒤 잠깐 내리는 척했고 방심한 틈에 운전석을 차지해 달아나려 했습니다. 하지만 긴장한 탓에 손브레이크조차 풀지 못해 계획이 꼬였습니다. 기사가 달려들어 몸싸움이 벌어졌고 계획이 틀어지자 그는 통제력을 잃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기사는 숨졌습니다. 차를 빼앗으려다 예상치 못한 죽음이 발생하자 그는 겁에 질려 그대로 도망쳤습니다. 결국 그는 마을 근처 옥수수밭에 숨어 지내며 몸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숨을 곳도 없던 그는 교도소에서 알게 된 왕젠쉰을 떠올렸습니다. 죽기 전 자신의 아내와 아이를 잘 부탁한다며 눈물로 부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아내 리하이윈은 장자커우시 황자완촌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불안했지만 의지할 곳이 없어 결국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황자완촌에 도착해 리하이윈의 집을 수소문했고 과부집이라는 말을 듣고 아직 재혼하지 않았다는 뜻임을 깨달았습니다. 리하이윈을 만나자 그는 남편이 당신들을 부탁했다는 말을 앞세워 믿음을 얻었고 결국 집에 머물게 됩니다. 처음엔 얌전하게 행동하며 아이를 챙기고 마을 사람들에게도 공손하게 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치명적인 실수를 합니다. 가짜 이름이 아니라 진짜 이름을 그대로 말해버린 겁니다. 한 달 남짓 지내는 동안 그는 신뢰를 얻었고 관계도 가까워졌지만 시간이 지나자 본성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성격 탓에 다시 고개를 들었고 마음속에서는 계속 돈 생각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화려하게 쓰고 즐기며 사는 삶을 꿈꾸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그는 또 한 번 위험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중국은 넓으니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며 갈 때마다 여관에 묵고 같은 방을 쓰는 사람의 돈을 노리면 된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금세 돈을 챙겨 달아날 수 있고 자신을 쉽게 찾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음속으로 계획을 굳힌 뒤 그는 겨울이 되어 일이 없으니 밀린 돈을 받으러 다녀오겠다는 핑계를 대며 리아이윈에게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 오후 한 시쯤 리진둥은 노란색 점퍼에 청바지를 입고 검은 가방 하나를 들고 장자커우 건축 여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신분증을 프런트 위에 툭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이인실 하나 주세요. 여관 직원은 신분증을 집어들고 리진둥을 한번 힐끗 보더니 숙박 등록을 시작했습니다. 신분증에 적힌 이름은 위안장핑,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생. 주소는 한단시 다밍현의 한 주조 공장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 이름은 바로 리진둥이 천구백구십사 년 출소할 때 길에서 주었던 지갑 속 신분증의 주인이었습니다. 그때는 그냥 챙겨두었을 뿐이었는데 결국 이렇게 쓰이게 된 것이었습니다. 여관 직원은 그를 삼공칠 호로 안내했습니다. 처음엔 삼공칠 호로 안내됐지만 함께 묵게 된 사람이 불편해하며 방을 바꿔달라고 했고 리진둥은 맞은편 삼공육 호로 옮깁니다. 그 방도 역시 침대 두 개가 놓인 이인실이었습니다. 리진둥은 아마 길을 오래 다녀 많이 지쳐 있었던 모양입니다. 방에 들어오자마자 둘러볼 틈도 없이 아무 침대나 하나 골라 그대로 누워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얼마나 잤는지 모를 때쯤 누군가 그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여보세요. 이건 제 자리인데요. 저쪽 침대로 가서 주무시겠어요? 리진둥이 비몽사몽한 상태로 눈을 떠보니 눈앞에는 옷차림이 꽤 화려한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모피코트를 입고 있었고 겨드랑이에는 묵직해 보이는 손가방을 끼고 있었습니다. 중지에는 발자가 새겨진 커다란 금반지도 끼고 있었습니다. 그의 옷차림과 소지품을 보는 순간 리진둥의 마음속 욕심이 단번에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벌떡 일어나며 급히 말했습니다. 사장님, 여기 쓰세요. 편하게 쉬세요. 이 남자의 이름은 웨이여우량, 사십 세였습니다. 장시성 징더전 러화 도자기 공장의 매니저로 장자커우를 자주 오가며 물건을 팔던 사람이었고 이 여관에도 자주 묵는 단골이었습니다. 마침 이틀 전 큰 거래를 하나 막 마쳐서 가방 안에는 현금 이백만이 들어있었습니다. 웨이여우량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장사를 오래 해온 사람이라 사람 보는 눈이 있었습니다. 리진둥이 자신을 바라보는 눈빛을 보자마자 뭔가 느낌이 좋지 않다고 직감했습니다. 밤에 잠든 사이 돈을 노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괜히 부딪히지 않으면서도 돈을 지킬 방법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프런트로 내려가 현금 이백만 원 중 백팔십만 원을 카운터에 맡겼고 직원에게 조심스럽게 경계를 전했습니다. 방금 들어온 그 사람 아무래도 좀 수상해 보입니다. 혹시 제 돈을 노릴까봐 걱정돼서요. 여기 맡겨두면 마음이 놓일 것 같습니다. 웨이여우량은 여관의 단골이라 직원들과도 잘 아는 사이였습니다. 샤오송이 일 인실로 바꿔드릴까요? 라고 했지만 그는 돈을 이미 맡겨둔 상태라 방을 바꾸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리진둥은 같은 방에 돈 많은 사람이 들어온 걸 보고 속으로 기뻐했습니다. 어렵게 이런 큰 손을 만났다고 생각한 그는 오늘 밤에 일을 벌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어차피 남의 신분증을 쓰고 있으니 자신을 찾기 힘들 거라고 여겼습니다. 웨이여우량이 돈을 맡기러 간 사이 리진둥은 여관을 빠져나가 간단히 밥을 먹고 철물점에 들러 삼천 원을 주고 도끼 하나를 사 가방에 넣은 뒤 다시 여관으로 돌아왔습니다. 밤 열 시가 조금 넘자 웨이여우량의 코 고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리진둥은 때가 됐다고 느끼고 가방에서 흉기를 꺼내 뒤에 숨긴 채 침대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낮은 목소리로 두어 번 떠보았지만 웨이여우량은 깊이 잠든 듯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는 상대가 깊이 잠든 틈을 타 움직였고 방 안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긴장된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이어 침대 위 담요를 머리 쪽으로 덮은 뒤 범행을 이어갔습니다. 잠시 뒤 웨이여우량은 움직임을 멈췄습니다. 그는 흉기를 대충 씻은 뒤 반지와 손가방을 챙기고 모피 코트까지 들고 급히 여관을 빠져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온 뒤에야 가방 안에 돈이 이십만 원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되었지만 반지랑 코트도 값이 나갈 거다라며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그가 몰랐던 것은 나머지 백팔십만 원은 이미 웨이여우량이 프런트에 맡겨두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직원이 문을 열고 청소를 하러 들어갔다가 눈앞의 광경을 보는 순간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충격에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당시 장자커우 일대는 비교적 치안이 안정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중대한 사건이 한복판에서 터지자 그 소식은 순식간에 큰 충격으로 번졌습니다. 경찰은 즉시 움직였고 가용한 인력을 모두 동원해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주민들의 불안을 막기 위해 경찰은 조용히 현장에 들어가 흔적을 하나하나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원 진술을 통해 용의자의 특징도 빠르게 정리됐습니다. 한단 말투를 쓰는 남자, 나이는 이십오 세에서 삼십 세 사이, 키는 약 백칠십 센티미터, 여관에는 위안장핑이라는 이름으로 등록돼 있었습니다. 경찰은 전담팀을 꾸리고 역과 터미널, 주요 길목에 검문을 깔았으며 허베이 전역에 공조를 요청했습니다. 수사팀은 곧바로 다밍현으로 향해 위안장핑을 찾아 확인했지만 그의 신분증은 오래전에 분실돼 재발급된 상태였고 알리바이도 분명해 사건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결국 수사는 다시 막혔습니다. 다시 리진둥의 행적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사건을 저지른 뒤 그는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건축여관을 빠져나온 그는 곧장 기차역으로 가 탕산으로 이동했습니다. 손에 쥔 돈은 많지 않았지만 그는 오히려 들떠 있었습니다. 돈을 벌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찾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가짜 신분증으로 여관에 묵고 범행을 저지른 뒤 바로 다른 도시로 옮기면 끝까지 잡히지 않을 거라고 여겼습니다. 첫 범행이 잘 끝났다고 믿은 그는 곧바로 다음 일을 계획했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그는 다시 위안장핑의 신분증으로 탕산 카이란 탕왕 접객소 오백오 호에 묵게 됩니다. 그 방에는 서른네 세 남성 후샤오위안이 함께 있었습니다. 리진둥은 늘 같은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먼저 자연스럽게 말을 걸어 대화를 나누며 상대가 무슨 일을 하는지, 돈이 얼마나 있는지부터 살폈습니다. 돈이 없어 보이면 다음날 다른 곳으로 옮기면 그만이었습니다. 여관은 얼마든지 있었기 때문입니다. 후샤오위안은 가진 돈은 많지 않았지만 큰 사업가처럼 행동했고 그 모습에 리진둥은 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또다시 같은 방법을 썼습니다. 밖에 나가 흉기를 하나 산 뒤 밤이 깊어 그가 잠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잠든 사이 범행을 저지른 뒤 돈을 챙겨 그대로 떠났습니다. 다음날 경찰은 도로와 여관을 중심으로 대대적인 수색을 벌였지만 그는 이미 허난성으로 넘어간 뒤였습니다. 연이어 범행이 이어지자 그는 점점 더 대담해졌습니다. 그 뒤 보름 남짓한 사이 그는 또 세 번의 범행을 이어갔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십일일 리진둥은 다시 위안장핑의 신분증으로 허난성 안양시 신대지역관에 묵었습니다. 같은 방에는 저우이라는 장사꾼이 있었습니다. 상대가 사업을 한다는 걸 알게 되자 그는 곧바로 밖에 나가 흉기를 하나 산 뒤 밤이 깊어 잠든 틈을 노려 범행을 저지르고 돈을 챙겨 달아났습니다. 허난에서 일을 저지른 뒤에는 다시 허베이로 넘어갔습니다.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길에서 또 다른 신분증을 하나 주었는데 이름은 양춘펑, 헤이룽장성 이춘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크게 기뻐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이름으로 여관에 묵을 수 있고 두 장을 번갈아 쓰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며칠 동안 이곳저곳을 떠돌던 그는 일월 이십오일 오후 양춘펑의 신분증으로 싱타이시 텐제여관에 묵었습니다. 같은 방에는 사십 세의 푸젠 출신 가구 상인 천무싱이 있었습니다. 천무싱은 성격이 밝아 먼저 말을 걸며 자신이 목재 장사를 한다고 소개했고 그날 밤에는 술과 음식을 사와 함께 나누어 먹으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깊은 밤이 되자 리진둥은 다시 움직였습니다. 조용히 일어나 잠든 틈을 노려 범행을 저지른 뒤 돈을 챙겨 그대로 자리를 떴습니다. 사흘 뒤인 일월 이십팔일 그는 다시 위안 장핑의 신분증으로 바꿔 새우자좌 상무접객소에 묵었습니다. 이번에는 이십육 세 여행객 치즈가 같은 방을 쓰고 있었습니다. 둘은 나이도 같았고 리진둥은 유난히 친근하게 굴며 자오현의 자오저우교 이야기부터 옛길 이야기까지 늘어놓으며 분위기를 풀었습니다. 저녁 무렵 그는 밖에 나가 간단히 식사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흉기를 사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한밤중 또다시 같은 방식으로 범행을 저지른 뒤 돈을 챙겨 떠났습니다. 그는 모피코트와 금반지를 팔아 돈을 만든 뒤 리하이윈의 집으로 돌아왔고 외상값을 받아왔다고 둘러대며 마을에 머물며 설을 보냈습니다. 그는 뉴스를 보며 수사 상황을 지켜봤고 진전이 없자 계속 빠져나갈 수 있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설이 지나자 그는 다시 짐을 챙겨 리하이윈에게 작별 인사를 한 뒤 길을 떠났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십구일 장자커우에서 또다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중년 남성이 여관에서 숨진 채 발견된 것입니다. 경찰이 현장을 조사한 결과 피해자는 둔기에 맞아 숨진 것으로 확인됐고 세면대에서는 아직 처리되지 않은 도끼 한 자루가 발견됐습니다. 현장 정황을 종합해보니 이전에 장자커우에서 발생했던 사건들과 매우 비슷했습니다. 수사관들이 프런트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번에는 피해자와 함께 투숙한 사람의 이름이 위안 장핑이 아니라 양춘펑으로 기록돼 있었던 것입니다. 양춘펑은 헤이룽장성 이춘 출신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 단서를 바탕으로 수사관들은 곧바로 헤이룽장성 이춘으로 향했습니다. 현지 경찰의 협조로 양춘펑을 찾아 확인해보니 그의 신분증 역시 이 년 전에 잃어버린 상태였고 그동안 한 번도 지역을 떠난 적이 없어 사건과는 관련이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결국 이름은 달랐지만 용의자의 생김새와 범행 방식이 모두 같다는 점이 확인됐습니다. 수사팀은 장자커우에서 발생한 여러 건의 사건이 모두 같은 사람의 소행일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최근 인근에서 벌어진 도끼 관련 사건들을 하나로 묶어 본격적인 통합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경찰은 거리와 여관을 중심으로 경계를 강화하고 몽타주를 제작해 주요 장소에 배포했으며 직원들에게 용의자의 특징을 숙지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경찰의 신고 전화도 이십사 시간 열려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의자의 행방은 좀처럼 잡히지 않았습니다. 여러 도시에서 사건이 이어지자 불안이 커졌고 소문이 퍼지면서 여관 손님도 줄기 시작했습니다. 리진둥은 쉬안화에서 범행을 저지른 뒤 다시 허난성 신샹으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저곳을 떠돌며 기회가 보이면 이를 벌이고 여의치 않으면 다른 여관으로 옮기는 식으로 계속 움직였습니다. 그에게 범행은 마치 떠돌며 하는 일처럼 돼버렸습니다. 여관은 어디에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일일 그는 양춘펑의 신분증으로 신샹시 지우저우 여관 오백십칠 회 묵었습니다. 그날 밤 열두 시쯤 같은 방에 있던 이십팔 세 남성이 잠든 틈을 타 가방에서 흉기를 꺼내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사월 십이일 성공안청은 이 사건을 중대사건으로 지정하고 반드시 해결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명령이 내려지자 허베이 전역에서 수색이 강화됐고 여관과 역, 주요 길목에 몽타주가 배포됐습니다. 신고를 더 빠르게 받기 위해 기존의 신고 전화 대신 형사대장 왕홍신의 휴대전화로 바로 연락이 가도록 바뀌었고 그는 이십사 시간 전화를 켜둔 채 언제든 울리면 바로 받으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허베이 경찰이 전력을 다해 수색을 벌이고 있을 때 리진둥은 이미 산시성으로 도망친 뒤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십육일 그는 산시성 창즈의 한 호텔에서 같은 방을 쓰던 첸 씨를 숨지게 했습니다. 이틀 뒤인 사월 십팔일에는 다퉁으로 이동해 그날 밤 페이텐 호텔에 묵으며 이십칠 세 린쇠원을 숨지게 했습니다. 이후 그는 보름 동안 아무 일 없다는 듯 이곳저곳을 돌아다녔습니다. 오월 초 그는 산둥성 진안으로 향했습니다. 오월 오일 밤 취안천격관에 묵으며 같은 방을 쓰던 리지강을 숨지게 했습니다. 불과 이십 일 사이 세 사람이 더 숨졌고 범행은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이것이 그의 마지막 범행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경찰이 어떻게 사건의 실마리를 잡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세 건의 사건에서 리진둥은 모두 양춘펑의 신분증으로 여관에 묵었습니다. 이 사실을 확인한 전담수사팀은 크게 분노했고 어떤 수를 써서라도 끝까지 추적하라는 강력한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범행 수법이 치밀하다고 판단한 경찰은 수사 범위를 넓혀 한단 출신 전역 군인들까지 하나하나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관할 지역의 교도소들을 모두 찾아가 협조를 요청했고 관련 협조 공문만 해도 삼백 통이 넘게 발송됐습니다. 수사팀은 최근 발생한 유사 사건들을 모두 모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의 여관과 접객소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사실을 찾아냈습니다. 리진둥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위안장핑의 신분증으로 차오시구의 한 여관에 묵었고 그 시기가 첫 사건 바로 전날이었습니다. 또 십이월 십오일에는 차오시구 후이빈 식당에서 숙박 기록이 확인됐지만 그 사이 칠 일 동안의 행적은 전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그가 노숙자가 아니라 일정한 이동 경로를 가진 인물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더 분석해보니 첫 사건 이후 삼월 십구일에 다시 장자커우 쉬안화로 돌아와 범행을 저지른 뒤 산시 허난 산둥 등지로 이동하며 계속 사건을 이어갔고 그 사이 세 번이나 한단을 지나고 장자커우를 여러 번 오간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즉, 한단과 장자커우를 중심으로 동서로 이동하며 범행을 이어가고 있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말투와 옷차림을 통해 경찰은 그가 한단 인근 출신일 가능성이 높고 이미 전과가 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특히 장자커우 일대에서 여러 차례 범행을 저지른 점을 볼 때 이 지역과 분명한 연관이 있을 것으로 보고 은신처 역시 장자커우 근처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그렇게 수사가 막혀있던 순간 뜻밖의 단서가 들어왔습니다. 앞서 리진둥은 리하이윈의 집에 머무는 동안 치명적인 실수를 하나 저질렀습니다. 자신의 진짜 이름을 마을 사람들에게 그대로 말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이후 마을 주민 한 명이 수배 전단을 보고 그 사람이 리하이윈과 함께 지내던 남자와 매우 닮았다는 걸 알아차렸고 몰래 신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십육일 낮 장자커우시 공안국의 허베이성 공안청에서 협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한단 공안이 수사 중인데 황자완촌에 리진둥과 관련된 여성이 있는 것 같으니 확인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확인 결과 황자완촌의 한단에서 온 리진둥이 실제로 머물고 있었고 그와 함께 지내는 리씨라는 여성이 있다는 사실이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그를 주요 조사 대상으로 정하고 소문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조용히 확인에 들어갔습니다. 낮에 움직이면 눈에 띄기 쉽고 산으로 도망칠 가능성도 있어 체포작전은 밤에 진행하기로 결정됐습니다. 저녁이 되자 형사들과 파출소 경찰이 황자완촌으로 향했고 밤 열 시쯤 마을 뒤편 길로 돌아 반산 중턱에 있는 리씨 집을 포위했습니다. 하지만 개 짖는 소리가 이어지면서 움직임이 들켰고 경찰이 문을 부수고 들어갔을 때는 이미 늦은 뒤였습니다. 집 안에는 리씨 가족만 있었고 리진둥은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확인해보니 그는 그날 저녁 집에 들어와 밥을 먹은 뒤 한단에 다녀오겠다며 이미 떠난 뒤였습니다. 경찰은 리 씨를 조사했고 그녀는 리진둥이 시내 동산포 쪽에 따로 방을 빌려 지낸다는 사실을 말해주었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새벽 두 시쯤 도착했을 때 방은 굳게 잠겨 있었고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문을 열고 수색한 결과 여러 장의 은행카드와 함께 약정이라는 이름이 적힌 카드가 발견됐습니다. 이 이름은 허난 신샹 사건 피해자의 이름과 같았습니다. 또 다퉁 페이텐호텔이라고 적힌 빛과 여관에서 가져온 것으로 보이는 물건들도 나왔습니다. 리 씨의 집에서도 비슷한 물건들이 추가로 발견됐고 경찰은 이 모든 단서를 종합해 확신하게 됩니다. 리진둥이 바로 위안장핑과 양춘펑이라는 이름을 번갈아 쓰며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십여 건의 사건을 저지른 범인이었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그의 정체가 마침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유월 십칠일 경찰은 리진둥과 리 씨의 거주지를 이십사 시간 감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시내 곳곳에 백십오 개의 검문소를 설치하고 이천육백 명이 넘는 경찰력을 투입해 대대적인 수색에 들어갔습니다. 백 개가 넘는 수색팀이 꾸려지면서 도시 전체의 포위망이 빠르게 펼쳐졌습니다. 또 티비를 통해 공개 수배를 내보내고 주변 지역 경찰에도 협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유월 십팔일 경찰은 리씨 조사 후 수사 방향을 정리하고 검문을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록 리진둥의 흔적은 잡히지 않았습니다. 마치 자취를 감춘 듯 완전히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이미 장자커우를 빠져나갔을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했고 실제로 그는 그 무렵 내몽골 쪽으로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십구일 리진둥은 산속 깊은 곳에 있는 장베이현 샤오허쯔촌까지 도망쳤습니다. 밤새 비가 내려 길이 질척거리는 가운데 화물차 운전사 리핑이 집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때 온몸이 비에 젖은 채 지친 모습에 리진둥이 걸어와 차가 나가냐고 물었습니다. 길이 좋지 않다는 말을 듣자 잠깐 몸만 녹이게 집에 들여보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리핑은 그를 집으로 들여 옷을 갈아입게 했고 리진둥은 자신의 이름과 출신을 말했습니다. 여동생을 찾으러 왔다며 비에 젖어 글씨가 흐릿해진 쪽지도 하나 보여줬습니다. 거기엔 내몽골의 한 마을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리핑은 그를 위해 음식을 차려줬고 식사를 마친 리진둥은 그대로 잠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마을 회관에서 하룻밤을 보냈고 다음날 아침 리핑의 차를 타고 읍내까지 이동했습니다. 오전 열 시쯤 주유소에 들렀을 때 리진둥은 직원에게 길을 묻더니 말도 없이 혼자 나가 차를 잡으려 했습니다. 리핑이 어디로 가느냐고 묻자 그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바오터우로 간다고만 말했습니다. 잠시 후 손님을 태우고 가던 리핑은 차 안에서 경찰이 도망자를 쫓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사람들의 설명을 듣는 순간 방금 전까지 함께 있던 그 남자가 떠올랐습니다. 이상하다는 생각이 든 리핑은 곧바로 마을로 돌아가 촌장에게 어제 집에 재워준 사람이 도망자일지도 모른다고 알렸고 촌장은 즉시 이 사실을 수사팀에 보고했습니다. 경찰이 어디로 갔는지 묻자 리핑은 내몽골 쪽으로 사람을 찾으러 간다고 했고 지명은 정확하지 않지만 서타이향 비슷한 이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말을 단서로 수색에 나선 경찰은 내몽골 우라터첸치에 서타이향이라는 곳이 있다는 걸 확인했고 리진둥이 그쪽으로 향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오후 전담 수사팀은 내몽골 우라터첸치에 도착했습니다. 현지 공안도 즉시 협조에 나섰고 형사팀 부팀장이 합류했습니다. 저녁 일곱 시 사십 분 수사팀은 서타이향 뒤쪽 산으로 이동했고 체포조가 현장에 투입됐습니다. 마을을 수색하던 중 자오씨 집에 낯선 손님이 왔다는 이야기가 단서가 됐습니다. 이 말을 단서로 수사팀이 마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촌장의 아내가 그날 오후 장자커우에서 온 젊은 남자가 자오씨 집을 찾고 다녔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인상착의까지 설명해 주었고 수사팀은 그 사람이 리진둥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곧바로 촌장과 함께 자오씨 집으로 향했습니다. 세 명은 문 밖을 지키고 나머지는 담을 넘어 들어갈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담을 넘는 순간 개가 크게 짖기 시작했고 집 안에서도 인기척이 났습니다. 불이 켜지자 자오씨가 아내에게 밖에 누가 왔는지 물었고 촌장이 재빨리 말을 받았습니다. 양모 판다고 해서 사러 왔습니다.
급해서 밤에 바로 찾아왔습니다. 여름이라 창문에 커튼이 없어 방 안이 그대로 보였습니다. 자오씨 부부가 일어나는 모습, 가운데 잠든 아이들, 그리고 벽 쪽에 누워 자고 있던 한 남자가 보였는데 그 사람이 바로 리진둥이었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수사팀은 한꺼번에 들이닥쳐 그를 바닥에 눌러 제압했습니다. 이름을 묻자 그는 그대로 리진둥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도망치던 수배자는 결국 현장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체포된 뒤 그는 처음에는 끝까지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몸수색에서 위안장핑과 양춘펑의 신분증이 나오자 태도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이후 수사가 이어지면서 그는 결국 자신이 저지른 사건들을 하나씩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반년 뒤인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리진둥은 사형이 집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에는 여관 보안이 허술해 낯선 사람과 같은 방을 쓰는 일이 흔했고 추적도 쉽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신분 확인과 감시 체계가 강화돼 같은 방식의 범행은 오래 이어지기 어렵습니다. 이 사건이 남긴 교훈은 단순합니다. 밖에서는 돈이나 귀중품을 쉽게 드러내지 말고 낯선 사람과는 일정한 거리를 두는 것, 그리고 숙박 확인이 철저할수록 이런 비극은 줄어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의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